당신이 광고비를 지불했다. 여기 5만원짜리 영양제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제품을 왜 사셨나요? 평소 즐겨보던 몸 좋은 헬스 유튜버가 추천해서? 아니면 유명 인플루언서나 연예인이 저는 이걸로 관리해요라고 해서? 그것도 아니라면 동네 약국 약사님이 이게 요즘 제일 잘 나가는 거예요 라고 권해줘서 사셨습니까? 잔인한 진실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갑을 열어 지불한 5만원 중 실제 여러분의 몸속으로 들어가는 원료의 가격은 고작 몇천 원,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4만 얼마는 도대체 어디로 갔을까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가 아니라 광고비와 복잡한 유통 마진을 채워주는 데 쓰였습니다. 기업은 소비자의 팬심과 건강에 대한 막연한 공포를 인질로 삼아 폭리를 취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건강을 산 게 아니라 그들의 마케팅을 사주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민낯경제는 이 거대한 건강기능식품 시장의 기만적인 구조를 낱낱이 파헤칩니다. 유튜버의 뒷광고 논란? 그건 빙산의 일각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가장 신뢰했던 전문가, 약국부터 식약처의 구멍 뚫린 시스템까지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진짜 배신의 현장을 고발합니다. 흰 가운의 권위, 약국은 안전지대가 맞는가? 자, 먼저 온라인 세상에서 나와 우리 동네 약국으로 가봅시다. 우리는 약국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비판적 사고를 멈추게 됩니다. 바로 눈앞에 흰 가운을 입은 국가 공인 전문가, 약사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약사님이 권해주는 건데 당연히 제일 좋은 거겠지. 이 믿음 과연 안전할까요? 약사님, 요즘 너무 피곤해서요. TV에 나오는 그 피로회복제 하나 주세요. 아, 손님, 그거는 광고비 때문에 가격만 비싸고 성분 함량은 낮아요. 드셔도 효과 별로 없으실 텐데 차라리 성분 훨씬 좋고 가성비 좋은 이거 드세요. 익숙한 풍경이죠? 약사님의 양심적인 조언에 감동하셨나요? 죄송하지만 여러분은 방금 호구 잡히셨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약사님이 권해준 그 낯선 제품, 뒤를 돌려 제품 유형을 확인해 보셨나요? 10중 8구 그것은 질병을 치료하는 일반 의약품이 아니라 그냥 몸에 도움을 줄 수도 있는 건강기능식품일 겁니다. 이 둘은 태생부터 다릅니다. 일반 의약품은 질병의 치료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약이지만 건강기능식품은 말 그대로 식사만으론 부족한 영양을 보조해주는 식품일 뿐입니다. 여러분은 아픈 몸을 고치러 약국에 갔는데 약사는 정작 약은 뒤로 숨기고 마진만이 남는 식품을 약인 척 팔아치운 겁니다. 이게 무슨 차이냐고요? 바로 마진의 차이입니다. 유명한 제약사의 일반의약품은 약국 입장에서 마진이 거의 남지 않는 미끼 상품입니다. 반면 약사님이 강력 추천한 그 낯선 건기식은 어떨까요? 평균 마진율이 20%대, 특정 PB 제품의 경우 최대 50%까지 마진이 남기도 합니다. 물론 정말 성분이 좋아서 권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배제할 수 없는 경제적 진실은 하나입니다. 약사는 여러분의 간 건강보다 이번 달 약국 월세를 더 걱정해야 하는 자영업자라는 사실입니다. 흰 가운 뒤에는 언제나 계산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더 악질적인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정보 접근성이 낮은 어르신들을 노리는 수법입니다. 병원에서 혈압약이나 당뇨약을 타러 오신 할머니, 할아버지들에게 약사는 넌지시 공포를 심어줍니다. 어우, 어르신, 혈압약 이렇게 오래 드시면 몸에서 미네랄 다 빠져나가서 큰일 나요. 나중에 합병증 와서 쓰러지시면 어쩌려고 그러세요? 이 한마디에 어르신들은 벌벌 떨며 쌈짓돈을 꺼내 10만원, 20만원짜리 영양제를 결제합니다. 이건 의학적 상담이 아닙니다.
노인들의 건강 염려증을 악용한 사실상의 갈취나 다름없습니다. 웬만한 떴다방 사기꾼들보다 신뢰받는 약국에서 벌어지는 이런 공포 마케팅이 더 죄질이 나쁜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이건 약국 전용 제품이라 인터넷엔 없어요 라는 말 들어보셨죠? 뭔가 특별한 전문가용 제품 같으신가요? 천만에요. 인터넷에 없다는 건 여러분이 스마트폰으로 가격 비교를 할 수 없게 막아놨다는 뜻입니다. 성분은 시중 제품과 다를 바 없거나 오히려 평범한데 약국 전용이라는 스티커 하나 붙여서 2배 비싸게 파는 폐쇄몰 전략. 이것이 바로 약국의 민낯입니다. 나는 몰랐다라는 비겁한 변명과 ODM. 그렇다면 오프라인이 아닌 온라인은 안전할까요? 우리 형님, 누나들이 파는 건 믿을 수 있을까요? 과거 헬스계를 강타했던 단백질 보충제 탄수화물 폭탄 사건을 기억하실 겁니다. 단백질 들었다고 팔았는데 까보니 단백질은 없고 싸구려 탄수화물만 가득했던 대국민 사기극이었죠. 당시 자신의 이름을 걸고 그 제품을 팔았던 수많은 인플루언서들의 해명은 놀라울 정도로 똑같았습니다. 저는 정말 몰랐습니다. 성분표를 속인 제조사의 잘못입니다. 저도 피해자입니다. 100번 양보해서 그들이 사기 공범은 아니라고 칩시다. 하지만 이 변명은 스스로에게 면죄부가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더 치명적인 자백을 한 셈이니까요. 나는 내 이름 걸고 파는 제품의 성분조차 검증하지 않은 무능력한 사람입니다라고 전 국민 앞에서 선언한 것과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왜 파는 사람도 자기가 파는 물건이 뭔지 모를까요? 구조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홈페이지엔 흰 가운 입은 연구원들이 비커를 들고 있는 사진이 걸려있지만 실제 그 회사 사무실에 가면 연구원은커녕 마케터와 웹 디자이너만 앉아 있습니다. 자체 품질관리 팀조차 없는 회사가 무슨 바이오 기업입니까? 그냥 마케팅 에이전시죠. 대한민국 건강기능식품 판매업체는 무려 12만 곳이 넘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제조시설을 갖춘 곳은 500여 곳에 불과합니다. 이 숫자의 괴리가 무엇을 의미할까요? 판매자의 99%는 콜마, 코스맥스, 노바렉스 같은 거대 ODM 공장에 전적으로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업체 사장님들은 공장에 가서 우리만의 특별한 레시피를 개발해주세요라고 하지 않습니다. 공장이 내미는 기성품 카탈로그를 보고 3번 알약으로 10만 개 주세요라고 주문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예쁜 로고와 감성적인 문구가 적힌 스티커만 갈아 끼웁니다. 업계 용어로 택갈이. 이것이 대한민국 건기식 시장의 본질입니다. 그들은 기술 경쟁을 하는 게 아니라 누가 더 상세 페이지를 예쁘게 만드냐는 디자인 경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식약처가 허수아비가 된 이유. 자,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판매자가 무능하면 국가라도 나서서 걸러줘야 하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 식약처는 뭐하고 있길래 이런 택갈이와 함량 미달 제품이 판을 칠까요? 식약처가 일을 안 해서가 아닙니다. 그들의 감시 목적이 여러분의 기대와 다르기 때문입니다. 식약처는 안전, 즉 먹고 죽지 않는가, 독이 없는가를 봅니다. 반면 여러분이 원하는 건 품질, 즉 먹고 몸이 좋아지는가, 함량이 정확한가죠. 이 간극 그리고 낡은 법적 기준을 악용해 기업들은 합법적으로 소비자를 기만합니다. 그 추악한 기술 세 가지를 공개합니다. 첫 번째, 분류의 꼼수입니다. 헬스 하시는 분들, 어르신분들 단백질 쉐이크 많이 드시죠? 그거 식약처 인증 마크 있나요? 대부분 없습니다. 법적으로 건강기능식품이 아니라 빵이나 과자와 똑같은 기타 가공품으로 분류되기 때문입니다.
기능성 검증 의무가 아예 없습니다. 닭가슴살은요? 우리가 볼 땐 다이어트 식품이지만 법적으로는 햄이나 소세지와 같은 식육 가공품입니다. 식약처 공무원은 거기에 대장균이 있나 보러 가지 단백질이 진짜 20g인지 재러 가지 않습니다. 기업은 이 감시의 사각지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오늘의 하이라이트. 법이 허용한 사기, 바로 아미노 스파이킹입니다. 좀 어렵지만 내 돈 지키려면 꼭 아셔야 합니다. 우리나라 식품위생법상 영양성분 표시에는 탄수화물, 단백질 같은 9대 영양소만 의무입니다. 여기서 단백질의 총량만 맞으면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진짜 근육 합성에 필요한 류신, 이소류신 같은 고급 아미노산의 비율을 공개하는 건 기업 마음, 즉 선택 사항입니다. 문제는 식약처가 단백질 양을 측정하는 방식인 킬달법이 19세기에 만들어진 낡은 방식이라는 점입니다. 이 검사법은 단백질 자체를 세는 게 아니라 식품 속에 들어있는 질소의 총량을 잰 뒤 단백질 양을 역으로 계산합니다. 쉽게 말해 이런 겁니다. 돈다발의 가치를 따져야 하는데 기계가 돈의 액면가는 못 보고 지폐의 장수만 세는 꼴입니다. 기업들은 바로 이 점을 노립니다. 원가가 비싼 유청 단백질 5만 원권을 줄이고 그 빈자리에 질소 함량만 높고 가격은 똥값인 타우린, 글리신, 크레아틴 1,000원권을 쏟아붓습니다. 이렇게 섞어놔도 식약처 기계는 질소 총량이 높으니까 삐빅 단백질 함량 적합 판정을 내립니다. 소비자는 단백질 20g인 줄 알고 먹지만 사실은 비싼 오줌, 아니 비싼 피로회복제를 드시고 계신 겁니다. 사실 미국이라고 처음부터 깨끗했을까요? 천만에요. 미국도 몇 년 전 이 아미노 스파이킹 때문에 한바탕 난리가 났었습니다. 대규모 집단 소송이 터지고 거짓말을 했던 유명 브랜드들이 줄줄이 나락을 갔죠. 그때 톡톡히 금융치료를 당한 뒤에야 시장이 변했습니다. 법적 강제는 없지만 오직 살아남기 위해 제조사들이 경쟁적으로 성분을 꼼꼼하게 공개하는 관행이 생긴 겁니다. 우린 장난질 안 쳤다는 걸 스스로 증명하지 않으면 소비자가 쳐다보지도 않으니까요. 하지만 한국은 어떻습니까? 아직 이 거품이 터지지 않았습니다. 제조사들은 여전히 아미노산 세부 표기가 의무가 아니라는 법적 허점 뒤에 숨어 영업 비밀이라는 핑계로 성분표를 감추고 있습니다. 세 번째, 황금 샘플의 존재입니다. 식약처 공무원이 전국의 모든 제품을 검사할 수 없으니 업체에게 너희가 알아서 검사하고 성적서 보관해라고 시킵니다. 이게 자가품질 검사 제도입니다. 업체는 바보가 아닙니다. 검사 기관에 보낼 때는 최고급 원료를 듬뿍 넣은 완벽한 샘플, 일명 황금 샘플을 따로 만들어 보냅니다. 성적서는 A+를 받죠. 그리고 실제 여러분에게 배송되는 제품은 원가를 후려쳐서 만듭니다. 운 나쁘게 걸리면요? 고작 시정명령이나 과태료 몇 푼 내면 끝입니다. 사기쳐서 번 돈이 벌금보다 훨씬 많은데 안 할 이유가 있습니까? 직구 금지 사태와 밥그릇 싸움. 이런 구조적인 기만을 눈치챈 똑똑한 소비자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더러워서 안 먹는다 하고 국산 제품을 버리고 거품 없고 함량 높은 해외 직구, 아이허브나 쿠팡 직구로 대거 탈출했습니다. 그러자 국내 택갈이 업체들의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품질로 승부하자니 기술이 없고 가격으로 승부하자니 유통 마진을 포기 못하겠고 영업이익률이 박살날 위기에 처한 겁니다. 이때 등장한 것이 2024년을 뜨겁게 달궜던 직구 금지 KC 인증 의무화 사태입니다. 정부는 국민 안전을 위해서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경제의 눈으로 보면 본질은 명확합니다. 이건 국민 안전이 아니라 경쟁력을 잃은 국내 카르텔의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 법으로 경쟁자 직구를 강제로 제거하려 했던 촌극이었습니다. 소비자의 선택권을 제한해서라도 자기들의 배를 불리겠다는 이기주의, 이것이 직구 금지 사태의 진짜 민낯입니다. 반전과 솔루션, 데이터를 믿어라. 그럼 무조건 직구가 정답인가요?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무조건적인 직구 찬양도 위험합니다. 쿠팡이나 네이버 오픈마켓에서 직구로 파는 제품 중에도 중국산 짝퉁이 섞여 있다는 뉴스가 심심찮게 나옵니다. 게다가 미국 시장은 사전 규제가 거의 없는 야생이라 거기도 라벨 사기가 종종 발생합니다. 자, 정리합시다. 약사의 권위도, 인플루언서의 팬심도, 식약처의 인증마크도, 맹목적인 미국 사대주의도 믿지 마십시오. 우리가 믿어야 할 건 오직 하나, 감정이 배제된 차가운 데이터뿐입니다. 호구 탈출을 위한 진짜 기준 세 가지를 제시합니다. 꼭 기억해 두십시오. 첫째, 마크를 확인하되 진짜를 확인하세요. FDA 공장 등록? 그건 아무나 하는 겁니다. 제품 라벨에 NSF Certified for Sport, USP Verified, Informed Sport 이 마크가 있는지 찾으십시오. 이 마크들은 기업이 돈 준다고 달아주는 게 아닙니다. 까다로운 민간 감시 기관들이 라벨이랑 내용물이 똑같은지, 중금속은 없는지, 도핑 물질은 없는지 목숨 걸고 검증했다는 보증수표입니다. 둘째, 감시자들의 성적표를 훔쳐보세요. 랩도어나 컨슈머랩 같은 사이트는 제조사 광고를 안 받습니다. 자기들 돈으로 시중 제품을 사서 실험실에서 분석하고 이거 함량 미달임, 이거 중금속 나옴, 이렇게 적나라하게 까발립니다. 진짜 고수는 상세 페이지가 아니라 여기서 랭킹을 확인합니다. 셋째, 국산을 사야 한다면 투명성을 요구하세요. 단순히 단백질 몇 그램이라고 크게 써놓은 건 무시하십시오. 깨알 같은 글씨로 류신, 이소류신, 발린 등 아미노산 프로파일 수치를 100% 공개하고 있는지 혹은 원료사 코드명을 명확히 밝히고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앞서 말했듯 이건 법적 의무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굳이 공개했다? 우리는 아미노 스파이킹 같은 장난질 안 쳤다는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법의 테두리 뒤에 숨지 않고 데이터를 까는 브랜드, 그것이 우리가 선택해야 할 유일한 국산의 기준입니다. 당신의 권리는 당신이 지켜야 한다. 건강기능식품 시장은 정보의 비대칭이 가장 심각한 시장 중 하나입니다. 약사라는 권위, 유명인이라는 이미지, 국가 인증이라는 마크 뒤에 숨어 그들은 오늘도 여러분의 지갑을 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데이터를 볼 줄 알고 투명성을 요구하기 시작할 때 그들의 기만은 설 자리를 잃게 될 겁니다. 법이 시키지 않아도 우리는 공개한다. 이런 철학을 가진 진짜 브랜드가 살아남고 눈속임으로 배를 불리던 사기꾼들이 퇴출되는 그날까지 민낯경제의 고발은 계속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지갑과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민낯경제였습니다.